야, 와이파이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 아니 잠깐만요. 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.
비엠.
오늘의 트로피는 지금 팔구팔구 사구팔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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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콘 십일 점만 더 올리면 이제 구천 점이 되는데 사구팔구 사구 삼구 삼구를 하는 바로 제시를 이용해서 한번 트로피 구천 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와이파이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 아니 잠깐만요. 아니 브롤 서버 일 안 합니까 진짜로? 이게 바로 Let's Brawl. 아직 오 등이란 말이야. 여기서 지면 안돼. 아! 순탄한 길이 아니 되겠군요. 아니 바로 이기면 되는데, 아, 이렇게 되면 일 등을 한번 해야 되잖아. 일단 가자 가자 가자. 펜이 나쁘지 않다. 펜이랑 제시 좋아. 건물 좋아. 건물 조합 지금 매우 좋고, 여기다 팸까지 있으면 진짜 레알 건물 조합인데, 여기서 여기다 하나 뿌려주고. 와, 저게 안 맞는다고? 이쪽에 뿌려주고 뿌려주고 위쪽에 하나 뿌려주고 도망가지고. 잠깐만, 그거 한 대를 맞는다고? 한 대 맞아주고. 우리 하나밖에 없어. 한 대? 아 잠깐만, 큰일났다. 큰일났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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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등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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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조금만 더 버텨줘. 조금만 버텨줘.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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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내가 여기 펴, 빠져나가줄게. 으아, 다행이다. 우와, 날 살려줬어. 와, 숨어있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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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자. 존버는 승리한다. 아 진짜 제시가 오랜만에 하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로. 예예예예 예, 오케이, 일단 한 팀 죽었, 한 팀 안 죽었. 오케이, 한 팀 죽었고. 나이스. 일단 우리만 마지막에 싸우면 돼 사실은. 마지막에 진짜 계속 가만히 있다가, 야 여기 채워라, 피 채워라, 피 채워라. 같이 싸워줄까? 이쪽에 중앙에 날려주고 이쪽에 하나 날려주고. 야 안돼. 와, 야 이걸, 와 이걸 맞는다고? Oh no! Oh no! Oh no! Oh no! 와, 이걸 또 살았다고? 지려버리네요 진짜로. 오케이, 우리 최강이다 최강이다. 지금 자리 개꿀이다 진짜. 자리 지금, 야 이거, 우와 에반데 이거? 야 이 등 노리자 이 등 노리자 이 등 노리자. 걔 죽었고. 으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잠깐만, 한 대만 맞아도. 우와, 와, 일 등! 우와! 우와! 다시 한번 십일 점 올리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하나 냠냠 해주고, 저기 위에 것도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리 일단 이거 먼저 먹을까? 그래 그래 그래, 이거 먼저 먹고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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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내가 여기 날려주고 한 대 맞아주고. 아, 잠깐만, 우리 좀 우리 존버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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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버하자. 존버는 승리한다고. 오케이. 이쪽에 날려주고요. 한 대 맞았고 또 두 대 맞고. 야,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. 또 나온다. 여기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. 저, 저 자식들 또 나온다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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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우와, 이게 왜, 이게 왜 맞아? 아, 그래서 삼 등! 이 점만 올리면 된다 진짜. 팔구구팔. 레온 그러지마. 아 잠깐만, 여기 레온 있거든? 미쳤다. 큰일 났다. 와, 난 도망쳐야 된다. 으아.
Hello there.
으아! 아니! 이쪽 오지마. 오지마! 오지마 이 자식들아! 오지마 이 자식들아! 너무 무섭다 나. 오 잠깐만.
Hello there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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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으아! 아, 처음보다 더 낮아졌어. 근데 십이 점. 아, 그 이 점 남았을 때 욕심 안 부리고 그냥, 아, 무슨 솔로 한다고 그냥 듀오로 올렸으면 분명히 그냥 올라갔을 점수였는데. 아니 무슨. 일단은 체력 채워주고. 와, 저기를 또 맞춰버리네. 오케이, 우리 팀 이겼어. 너 일로와 이 자식아. 너 일로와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오케이. 일단은 충분한 인성질 해줬고요. 네 개 먹었고, 한 팀 없앴고, 사 등, 사 팀. 좋아요. 충분해. 와! 뒤져라. 나이스. 맞았고, 이쪽 또 맞는다. 또 있다. 안 맞네? 이쪽에 있다. 안 맞네? 일단 여기 설치해두자. 여기 설치해두고, 지금 저기 셸리가 여섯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 네 팀 있거든. 네 팀. 그 다음에 여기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일곱 개. 좋아 좋아 좋아. 중앙 줄 수 없어. 중앙 주면 안 돼. 절대로. 중앙 주면 안 되고, 일단은 오케이, 중앙 먹자. 여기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때려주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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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쟤 내가 잡아줄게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우, 잡아줘. 오케이, 나 잡았고, 여덟 개 먹어주고. 좋아 좋아 좋아. 아 잠깐만, 체력 빠지면 안 되는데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여기다 일단 하나 설치하고. 일 등 각이다. 이건 솔직히 일 등 각이다. 딱 때려주고 맞아줘. 오케이. 아무것도 없고. 잠깐만, 저기 뭐야. 오케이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바로 이렇게 해야 되죠. 오케이, 육 점. 이 등만 딱 하면은 진짜 구천 점이다. 끝낼 수 있어. 오케이, 크로우 좋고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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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번 딱 때려주고 하나 먹었고. 야 잠깐만, 야 처음부터 방금 쟤들 개들린 것 같은데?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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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우리 중앙 여기 한번 터쳐보러 가자. 나이스! 개꿀! 근데 죽지 말자. 야, 우리 여섯 개 먹었고 다섯 개 먹었으면 충분히 먹었다. 일 등 각이다. 이거 일단은 외곽에 있어야 돼. 여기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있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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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자. 여기 있자고. 궁 채우려고? 잘 가요. 일단 저거 먼저 없어지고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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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좋아, 좋아, 좋아. 근데 잠깐만, 쟤가 저걸 먹는다고? 봐줄 수 없지. 살려둘 수 없지! 살려버렸네. 그냥 일 등. 나쁘지 않아. 지금 약간, 아, 진짜 개 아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어. 도와줄까? 도와줄까? 우리 팀 도와줘야 돼? 내가 도와줘야 돼? 죽었고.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천이야, 너. 데미지 한 번에 이천이야. 너 까불지 마. 칼 까불지 마. 야, 근데 쟤, 쟤한테 까불면 안 돼. 내가 쟤한테만 까볼게. 일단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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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, 세 팀 남았어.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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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팀. 세 팀 남았기 때문에 약간 오케이! 뭐야, 얘들 진짜. 잘가. 뭐야! 쿵쿵쿵쿵쿵쿵쿵. 진짜 제시 잘하시는 분들 대박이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따다단 따다단 구천 점 달성했습니다. 이제 다음 컨텐츠는 상자깡 컨텐츠가 되겠네요. 지금 이제 모은 게 많이 있거든요. 다 십 레벨 만들 수 있습니다. 과연 다음에 제가 상자깡 했을 때 스타파워 몇 개가 나올지. 오늘 구천 점 달성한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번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